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step7 본격적 코딩에 들어갈 건데요. 지난 영상에서 세팅을 마쳤죠. 이번에는 CSS를 이용을 해서 글쓰기 폼을 만들 건데요. 글쓰기와 관련해서 HTML과 CSS를 좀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왕초보 채널에 요 홈페이지 만들기 재생 목록을 한번 쭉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바스크립트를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이 자바스크립트 소개 이 영상을 좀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ChatGPT를 띄워서 다음과 같이 제가 미리 질문을 던졌습니다. 게시판 글 양식, 작성 양식을 HTML, 여기서 중요한 게 HTML이죠. HTML로 만들어줘. 들어갈 항목은 글 제목, 이름, 이메일, 비밀번호, 본문이야 했더니 이와 같은 코드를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일단 이 코드를 카피를 해서 화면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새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write.html로 하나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자, 여기서 localhost 밑에 write.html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폼을 만들어 줬네요. 좀 만족스럽지 못하죠? 그래서 ChatGPT에게 추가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자, 이 코드를 PC용으로 만들어줘 라고 했더니 이와 같은 코드를 만들어 줬습니다. 여기에 폼 컨테이너가 width 600짜리로 만들어 줬네요. 그래서 이 코드를 카피를 하고 이 내용을 지우고 바꿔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 새로 고침 했더니 이렇게 600 픽셀에다가 가운데 위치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줬네요. 이렇게 누르면은 이와 같이 이 입력란을 작성하세요 라고 자동으로 나오죠. 그거는 여기 이제 require가 들어가서 그러는 거고요. 이게 이제 CSS를 HTML 안에다가 바로 넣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CSS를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여기 자바스크립트는 스크립트로 시작해서 스크립트로 끝나는데 CSS는 스타일로 시작을 해서 스타일로 이렇게 닫습니다. 슬래시 스타일로 닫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의 영역에다가 표기한 거는 HTML이 되겠죠. 뭐 굳이 얘기하자면 뭐 HTML 태그로 열어서 HTML 태그 안으로 태그로 닫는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안에다가 이와 같이 CS 스타일도 넣을 수도 있고 스크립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겠죠. 여기에는 자바스크립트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는 스타일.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와 같이 해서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할 수 있고요. 스타일에서는 이런 형태로 하죠. 물론 자바스크립트에서도 이런 형태의 주석이 통합니다. 그렇지만 스타일에서는 이런 형태의 주석은 통하지가 않아요. 반드시 이런 형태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HTML에서는 이런 형태의 주석을 사용을 하죠. 이렇게요. 하나 더 넣어야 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석을 해야 됩니다. 자바스크립트는 두 가지 주석을 지원을 하죠. 주석, 라인 주석 이런 형태로 지원을 하고 style sheet에서는 이런 주석을 허용을 하고 있고 HTML에서는 이런 주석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헷갈려서 막 쓰시는 분들이 이제 초반에는 좀 나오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도 좀 잘 봐주세요. 주석 처리하는 방식이 스크립트하고 style sheet하고 그 다음에 HTML하고 좀씩 다르다라는 거. 그 다음에 PHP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구문 안에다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PHP는 이런 주석 되고 이런 주석도 되고, 그렇죠? 이 부분은 자바스크립트하고 비슷하네요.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라는 거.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와 같이 지금 div 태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안에다가 이렇게 클래스 form container라고 지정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form container라고 클래스 이름을 정했어요. 그러면은 form container라고 이렇게 CSS를 했고 클래스는 앞에 점을 넣어서 점 찍으면 이게 클래스구나 라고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클래스 점 form container면은 클래스로 form container 부분에다가 이 꾸밈을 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div는 form container로 꾸몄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form container 한 칸 띄고 h2잖아요. 그거는 H2 이 폼 컨테이너 안에 있는 속해 있는 H2라는 태그에 어떠한 속성을 부여하겠다. 만약 여기에 이제 H2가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한다면은 얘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거고요. 이 안에 속해 있는 H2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어서 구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form group에서 레이블이라고 돼 있죠. Form group 속성에 요거 하나 주고 있고 form group에 중에서 레이블, form group 중 input 네, 이런 효과를 각각 주고 있는데, 자, form group의 레이블에 어떤 효과를 줬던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컴마는 이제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효과를 주는 건데 한 번에 주는 거예요. 이걸 사실 두 번 나열할 수도 있는 거죠. 콤마를 준 건 나열을 한 거예요. 그래서 form group 밑에 input에 이 효과를 주는 거고, 그 다음에 form group 밑에 text area 태그에 이러한 효과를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독특한 형태가 있죠. 여기는 이제 key value로 해서 with 이 값에 이 value를 준다. 이 값에다가 이 value를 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이 항목에 이 속성, 이 항목에 border 속성의 none 값, 그 다음에 border radius의 4px 값 이런 식으로 매칭 관계를 갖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 부분은 그런 매칭 관계가 아니에요. 이거는 보드 콜론 hover 하면은 이 버튼, 아니 버튼 콜론 hover는 버튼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form group 안에 있는 버튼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background color를 00566B 56B3으로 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마우스가 여기에 딱 올라가면은 방금 전에 그 지정한 색깔로 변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body에 display flex를 주고 있어요. Flex. Flex가 예전에는 없던 그런 속성인데 그 요새라고는 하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이 flex는 CSS3에서부터인가 아마 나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다 지원을 하죠. 예전에는 이렇게 좋은 게 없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display flex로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속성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justify content 해서 센터로 배치를 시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렇게 가운데 오는 거예요. 만약에 이 값을 뭐 start 이렇게 start로 바꾼다.
그러면 이렇게 왼쪽으로 가고요. 요거를 end 어딨지요? 여기를 end로 바꾸면은 이렇게 이제 뒤로 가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CSS를 공부를 하면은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새로 배열되는 속성과 관련되는 부분이고요. 여기에 이제 VH라는 것은 viewport를 100으로 잡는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Viewport V는 viewport H 값을 의미해요. 그거를 100 VH로 정한 거죠. 지금 min height 최소값을. 근데 이런 부분들은 CSS를 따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만 갖고 이해하기는 어렵고요. 예. 이렇게 하고 다음 영상에서 자바스크립트 작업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